어, 지난번에 하나님의 자녀, 자녀됨에 대해서 어, 첫 번째, 두 번째 말씀드릴 거예요. 오늘은 음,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이렇게 말씀을 여러분들에게 드리겠습니다. 지난주에 제가 말씀드린 내용들을 잠깐 보면요. 예수, 예수를 영접하는 것, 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하는 것, 그것이 우리가 하나님, 하나님의 자녀됩니다. 어, 주로 믿는 것. 예수를 영접하는데 그냥 영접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가 누군지를 알고 영접해야 됩니다. 음, 예수님이 하나님이 되시고 예수님이 주가 되시고 또한 그리스도가 되시고 아들 되심을 우리가 알아야 된다. 예, 그게 바로 영접이다. 그럴 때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 자녀가 되는 권세를 우리에게 주신다. 그리고 그의 이름을 믿는 사람들에게라고 제가 말씀드렸고요. 어, 이 사람들이 바로 하나님에게서 난 사람들이다. 이렇게 성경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하나님의 자녀들은 어, 그들 가운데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거하신다는 것을 성경이 말하고 있는데요. 어, 음, 고린도 후서에 지난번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육 장 십사 절에서 십팔 절 말씀을 드리면서 어, 하나님, 하나님의 성전과 우상들이 어찌 일치, 일치하겠느냐? 이는 너희가 살아계신 하나님의 성전임이라. 하나님께서도 말씀하시기를 내가 그들 가운데서 살 것이며 그들 가운데서 다닐 것이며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나의 백성이 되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우리 가운데 거하시고 우리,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조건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게 뭐냐면은 어, 우상들, 우상이 우리 속에 있으면 안 된다. 음, 어, 고린도후서 육 장 십사 절, 십사 절과 십오 절에 보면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믿지 않는 자들과 멍에를 같이 매지 말라. 너희가 불의와 어찌 관계를 맺으며 빛이 어두움과 어찌 사귀겠느냐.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 멍에라는 것이 무엇이다? 소가 멍에를 맬 때 소 두 마리가 멍에를 메고 있으면은 한 마리가 치우치는 방향으로 소가 움직입니다. 그렇다 보니까 이 믿지 않는 자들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주되심을 믿지 않는 자들로 인해서 치우친다는 거죠. 그 사람이 이쪽으로 치우치고 저쪽으로 치우치고 이렇게 된다. 빛과 어둠이 사귀지 못한다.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리스도가, 그리스도가 벨리알이 어찌 조화를 이루며. 쉽게 말해서 믿지 않는 자들, 누가 믿지 않는 자들이다? 어, 예수가 주되심을 믿지 않는 자들이죠. 그들은 어, 결국은 이 불의를 행하고 죄악 가운데 있고 어, 벨리알과 같고, 벨리알은 사단입니다. 사단의 종이라는 이야기죠. 사단의 자녀라는 이야기입니다. 또 믿지 않는 자, 믿는 자가 믿지 않는 자와 어찌 부분을 같이 하겠느냐. 믿지 않는 자들이다. 그 이야기를 합니다. 뭘 믿지 않는 자다? 우리가 예수를 믿지 않, 않은 자들이 아니고요. 여기에서 기독교인이 아닌 자들을 말하는 것이 아니고, 여기 성경은요, 대부분 다 믿는 자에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믿지 않는 자는 벌써 정죄를 받았다고 이야기합니다. 믿는 자에게 이야기하는 말씀인데, 어, 무엇을 믿지 않느냐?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심을 믿지 않는다. 음, 요한 일, 이, 삼 서에 보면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심을 믿지 않는 자마다 적그리스도의 영이니 영을 가졌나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들이, 그들이 적그리스도라고 이야기합니다. 네, 그것처럼 이 믿지 않는 자들이 무엇인지 우리가 바로 알 때 하나님은 우리 안에 거하신다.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이야기를 성경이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자, 세 번째, 하나님의 자녀이다라고 고백하는 것은 무엇인가? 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무엇이죠? 내, 내가 쉽게 말해서 아까 좀 전에 말씀, 말씀드린 첫 번째, 어, 예수가 누군지를 알고 그분을 영접했을 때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이다라고 고백한, 고백하게 되는데, 이들은요 또한 어떻게 행하느냐 하면은 예수님의 계명, 예수님의 말씀, 음성을 듣고 따르는 자다라고 성경이 이야기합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어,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나는 저희를 알며 저희는 나를 따르, 따르느니라. 그래서 주님의 양들, 우리는요 예수님을 믿으면은 우리는 주님의 양입니다. 주님은 우리의 목자라고 이야기합니다. 나는 선한 목자라. 내 양은 내 음성을 듣는다. 이런 말씀을 요한복음 지금 십 장 이십칠 절에 있는 말씀처럼 이렇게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주님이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일 절에도 나의 계명들을 가지고 지키는 사람이 나를 사랑하는 사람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나를 사랑하는 사람은 나의 아버지께 사랑을 받으리라. 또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 사람에게 나, 자신을 나타내리라. 어, 우리는 또 여기에서 오해할 수도 있죠. 또 계명이라고 하면은 구약의 그 계명이, 계명이냐, 어떤 계명이냐, 어, 율법이냐 이야기를 또 이렇게 헷갈릴 수 있는데, 어, 어, 우리가 천국을 들어가는 것은 예수님 오신 이후로 어, 음, 예수 그리스도에서 복음이 전파되고 그 복음으로 인해서 우리가 하늘나라 들어갈 수 있다는 어, 그 이야기를 성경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은혜와 진리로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셨다. 그전에는 율법의 어떤 상태라고 보면 되고 율법에 구속받는 그런 상태, 어, 상태였지만 어, 이제는 은혜의 법이 우리 안에 어, 함께 하신다. 그분이 무, 누구로 인해서 그 일들이 일어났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일어났다. 그래서 주님의 계명이, 주님이 오셔서 주님의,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계명이 너무나 중요하다. 주님께서 마지막에 우리, 우리에게 부탁하신 계명 중에 어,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를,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그렇게 말씀하셨죠. 네. 우리가 이 계명을, 이 말씀을 듣고요, 우리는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어, 사랑하는 것이다. 그것이 평강을 지키는 것이다. 어, 그것이 평화, 평화, 평화인 것이다. 어, 그것이 주님의 뜻이다. 물론 주님의 뜻입니다. 사랑, 미워하는 것보다 사랑은 낫죠. 근데 어, 주님이 그 속에 말씀하신 숨겨진 뜻이 있습니다.
지금 오늘 방금 읽었던 말씀, 말씀 속에서 나의 계명을 지키고 가지고 지키는 사람이 나를 사랑하는, 사랑하는 사람이다. 이렇게 봤을 때 우리는 주님의 자녀로서 주님이 항상 또 우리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너에게 본을 보이러 왔다. 자녀로서 본을 보이, 보인다. 아들, 하나님의 아들 되심으로 너에게 본을 보이기 위해서 이 땅에 왔다. 이런 이야기를 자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됨이 무엇인지를 보려면은 예수님께 집중해야 됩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로서 이 땅에 오셨, 오셨는데 그분이 어떻게 사역을 하셨고 또 제자들을 낳으시고 또 제자들이 어떻게 또 제자들을 낳고 그 일들을 우리가 사복음서와 사도행전을 묶어서 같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건 너무나 중요하다. 오늘날 음, 우리가 살아계신 그 하나님이 구약에서 말씀하신 그 말씀이 육신, 육신에 대해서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신다. 그래서 임마누엘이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다른 하나님이 있고 두 명, 세 명이 있는 것이 아니고, 아니고 구약의 그 말씀이셨던 그분이 천지를 창조하셨던 창조주이신 그분이 이 땅의 말씀으로 이 땅에 오셨다. 그래서 우리 가운데 있다. 요한복음 일 장에 분명히 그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그분의 말씀을 우리가 지켜야 된다. 그분의 말씀은 첫 번째 뭐였죠? 회개하라. 이렇게 선포했습니다. 주님이 복음을 전하시는데 하늘나라의 복음이라고 선포하시고요. 첫 번째 말씀하신 게 회개하라. 그리고 듣고 듣고 침례를 받는 자는 구원을 받을 것이요, 듣지 않는 자는 정죄를 받으리라. 이 이야기를 합니다. 누가복음 마지막입니까? 마가복음 마지막입니까? 보면은 그 주님이 마지막 마지막에 제자들에게 주님께서 부활하시고 하늘에 승천하시기 전에 사십 일 동안 제자들과 함께 하시면서 가르칩니다. 그때 하늘로, 하늘로 올라가시기 전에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당부한 말씀입니다. 사도들에게. 우리는 사도들에게만 그 당부한 말씀이 아니라 그 말씀은 바로 오늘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하는, 주님으로 고백하는, 예수 그리스도가 여호와 하나님, 주님께서 말씀이신 그분이 이 땅에 오신 것을 고백하는 자들에게 다 해당되는 말씀입니다. 구약의 그 하나님이 육체로 이 가운데 오셨다는 것을 믿지 않는 자들은요, 어, 해당되지 않습니다. 안 들으셔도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믿는 자로서 우리는 믿는 자이다. 우리는 주님이 육신으로 오신 것을 믿는다. 우리는 주님이 말씀이신 그분이 이 땅에 오셨음을 믿는다. 그들은요, 예, 여러분 지금 이 음성을 들으시는 여러분 모두가 그렇게 고백하신다면 주님이 함께 하신다. 주님 우리와 함께 하신다. 우리를 지키시고 우리를 아들이다, 아들이다. 우리를 자녀다. 내가 너 아버지다. 내가 말씀이다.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사 절의 말씀처럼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나의 말들을 지키, 나를 사랑하지 않는 자는 나의 말들을 지키지 아니하느니라. 너희가 듣는 말은 내 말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아버지의 말씀이니라. 자, 주님께서 이 하신 말씀들이 결국은 누구의 말씀이다? 결국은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어, 주님은요, 아들 되심을 이렇게 손수 우리에게 보여주시기 위해서 아들의 본분이 어떤 건지, 아버지의 말씀을 쫓아 행하는 것이 아들의 본분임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기 위해서 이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자, 요한복음 십사 장 어, 이십오 절과 이십육 절 계속 보겠습니다. 내가 아직 너희와 함께 있을 때 이런 일들을 너희에게 미리 말하였노라. 그러나, 그러나 위로자이신 성령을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시리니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시며 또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들을 생각나게 하시리라. 자, 주님께서요, 어, 가시, 가셔야지만, 하늘로 가셔야지만 위로자이신 성령을 주님께서 우리에게, 우리에게 주님의 이름으로 우리에게 보내신다고 이야기합니다. 위로자이신 그 성령도 주님의 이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가 너희에게, 그, 그러니까 육체로 사도, 이 사도 시대 때는, 사복음 시대 때는, 어, 일 세기와 일 세기 그 이전에 그 시기, 그 비씨와 에이디가 갈라지는 그 시기, 그, 그때 주님이 오셨는데, 어, 주님이 가시고 하늘로 올라가시고 가셔야지만 성령을 우리에게 부어주신다. 그래서 그것이 어, 너에게 와야 된다. 그 성령이 너에게 와야 된다. 너희가 성령을 받아야 된다. 그래서 물과 성령을 거듭나지 않으면 하늘나라를 들어갈 수 없느니라. 주님이 그렇게 말씀하셨듯이 어, 우리가 주님의 말씀과 같이 우리는 성령을 받아야 됩니다. 반드시 성령을 받아야 된다. 주님의 계명이고 주님의 명령이다. 그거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어, 당연히 본분을, 본분이다. 받아야 되는 것이다. 안 받아도 된다. 괜찮다. 그것이 아니고 반드시 받아야 된다. 그 이야기를 합니다. 주님을 사랑하는 자들은 주님의 말씀을 듣는다. 지킨다. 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자, 주님의 이 성령에 대해서 어, 로마서 팔 장 구 절과 십일 절 사이의 말씀을 잠깐 보겠습니다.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자, 보십시오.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한다. 사람들이 육신의 죄 가운데 쉽게 쉽게 넘어지고 빠지는 근본적인 원인이 무엇이다? 하나님의 영이 거하지 않기 때문이다. 라고 해석할 수 있죠. 하나님의 영이 거하면 육신에 있지 않다. 그거는 하나님의 영에 있다. 하나님의 성령 안에서 거하는 사람이다. 그래서 성령으로 행하면 생명과 평안을 누릴 것이고 육신으로 너희가 행하면 사망하리라. 어, 이 이야기를 성경이 하고 있는 것입니다. 로마서에 보면은.
육신에 있지 아니하려면 어떻게 된다? 하나님의 영에, 영이 영 안에 있어야 된다. 하나님의 영이 우리 안에 거하셔야 된다. 우리 안에 무엇이다? 우리가 우리 안에 성전이 있다. 그 성, 성전 안에 누가 거하신다? 하나님의 영이 거하신다. 그러면은 우리가 영에 있다. 그러므로 우리가 주님 오실 때 부활한다. 주님과 같이 몸이 변화된다. 그 이야기를 성경에 하고 있는 것이죠. 성령이 우리 안에 없으면은 우리는 변화될 수가 없습니다. 자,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자, 결국은요, 이 그리스도의 영, 주님 안에 있었던 영이 그리스도의 영입니다. 그 그리스도의 영과 이 하나님의 영이 결국은 동일한 분이시죠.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다시 한번 주님이 또 바꾸어서 말해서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우리는 그리스도의 사람이죠. 우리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그리스도의 사람이자 하나님의 자녀라고 우리는 이야기합니다. 똑같은 말입니다. 우리의 몸은 죄로 인해서 죽고 성령은 의로 인해서 생명으로 살아, 살아갑니다. <coughs> 우리 육신은요, 죄 때문에 죽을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육신으로 살게 되면 율법 가운데 살게 되어 있습니다. 율법이 어, 주님께서 오셔서 율법을 완전케 했지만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 하나님을, 하나님을 믿는 자들에게 해당되는 이야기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고 하나님을 따르지 않는 자들에게 해당되지 않는 말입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자들은 어디에 해당되느냐? 율법의 이 테두리 안에 갇혀 있습니다. 그래서 율법의 법 가운데 하나님께서 심판하십니다. 그래서 주님이 오셔서 은혜와 진리의 법이, 법을 주셨고 그 성령의 법을 따라, 그것이 곧 성령의 법인데 성령을, 성령의 법을 따라 사는 자들이 육신 가운데 이길 수 있다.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령이 우리 안에 거하심으로 그 영으로 인해서 우리의 뭐 죽을 몸도 살리신다. 이 말입니다. 즉 우리가 제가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주님의 영이, 성령이 우리 안에 있을 때 우리가 그 영으로 말미암아, 그 주님의 그리스도의 영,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 죽을 몸도 죽을 몸도 살린다. 이것이 성경에서 말하는 중요한 말씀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 자녀이라고 생각하신 분, 나는 하나님을 예수 그리스도, 구약의 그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분이 구약의 여호와 하나님이었고, 어, 창세기에 말씀하셨던 그분이, 수면 위에 운행하셨던 그 하나님의 영이 말씀이시고, 또 요한복음 일 장에 나오는 그 말씀이 곧 하나님이니라. 그, 그 말씀 안에 생명이 있고 그 생명 안에 생명이 곧 무엇이다? 사람들의 빛이다. 그 생명이 있는 자들은 빛 가운데 행하는 것이다. 그 생명이 있다는 말은 무엇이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있다는 것이다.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있다는 것은 무엇이다? 곧 주님께서 보내실 그 성령이, 주님의 영이 우리 안에 있다는 것이다. 이 말씀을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좀 이해가 되실지 모르겠지만 오늘 이 말씀은 너무나 중요한 말씀입니다. 여러분 여러 번 반복해서 이 말씀을 여러분 듣게 된다면 어, 더 깊은 은혜가 있으리라 확신합니다. 자, 오늘 어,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더 깊이 어, 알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지금 저와 함께 함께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제가 예수 그리스도를 더 깊이 알길 원하나이다. 주님을 더 깊이 알고 싶습니다. 주님의 사랑 안에 거하고 싶습니다. 주의 성령을 저에게 주시옵소서. 아버지, 주의 성령을 내려주시옵소서. 아버지, 물과 성령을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늘나라를 갈 자가 없다고 주님 말씀하셨습니다. 주님, 주님의 자녀로서 제가 주님을 주되심을 믿습니다. 주, 주님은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사오니 주님, 내 안에 성령을 주시옵소서. 성령으로 채워주시옵소서. 성령으로 불일 듯 일하게 해주시옵소서. 성령의 사람이 되게 해주시옵소서. 내 안에 주님의 성전이 있는 것을 잊지 않게 해주시옵소서. 주님, 성령을 따라 행함으로 육신 가운데 거하지 않게 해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